안녕하세요, 여러분. 황영웅님의 오랜 팬으로서 오늘 이 특별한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이제 일주일 뒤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황영웅님의 첫 팬미팅이 열리게 됩니다. 이 소중한 시간을 앞두고 여러분께 몇 가지 중요한 안내 사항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팬미팅은 콘서트와는 조금 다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. 콘서트에서는 일찍 오셔서 다양한 부스와 이벤트를 즐길 수 있었지만 팬미팅에서는 일찍 오셔도 입장이 불가하고 주변에 쉬실 공간이 부족합니다. 그러니 시간을 맞춰 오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공연장 로비는 팬미팅 시작 두 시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하며 이곳에는 티켓 부스, 응원봉 판매 부스, 팬미팅 선물 교환 부스, 포토월 등 다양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엠디 부스에서는 응원봉을 판매하고 고장 난 따봉이를 고쳐주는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또한 로비에 있는 선물 교환 부스에서 티켓을 보여주시면 가수님이 직접 준비하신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공연장 내부로는 정해진 시간 전에 입장이 어렵기 때문에 공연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체력을 잘 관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번 팬미팅에서는 별도의 퇴근길 행사가 없습니다. 콘서트에서는 가수님의 퇴근길을 기다리며 많은 팬들이 함께했지만 이번 팬미팅은 두 시간 동안 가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므로 퇴근길 행사는 따로 진행되지 않습니다. 안전을 위해 개별적으로 퇴근길을 기다리시지 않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. 팬미팅에서 가수님을 맞이할 준비는 되셨나요? 팬덤 티셔츠와 응원봉을 꼭 챙겨오세요. 모두가 같은 티셔츠를 입고 응원봉을 흔들며 가수님과 함께하는 순간은 정말 특별할 것입니다. 카메라로 촬영하기보다는 가수님과 눈을 마주치며 그 순간을 마음에 담아두세요. 다른 선물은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대신 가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선물은 로비에서 꼭 받아가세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